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제작을 했던 일체형 도면을 한번 프린트를 해서 제가 접어보는 장면을 촬영을 해왔어요. 저는 항상 이 작업을 패키지 작업을 할 때 항상 A4 용지에 인쇄를 해서 그거를 직접 가위로 오려보고 그리고 접어봐서 이게 잘 접히는지 안 접히는지 일단 테스트를 한 후에 이제 디자인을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사이즈가 큰 경우에는 이제 A3 아니면 A4로 인쇄를 해가지고 한번 접어봐요. 그래서 오늘은 일체형 도면, 제가 저번 시간에 작업했던 그 도면을 그대로 뽑아서 잘 접히는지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지금 보이는 이 도면을 인쇄를 했고요. 이 도면에서 오려지는 부분과 꽂혀지는 부분, 이 부분을 표시해 놓은 이미지는 요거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프린트한 걸 봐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인쇄를 제가 해왔는데요. 저는 A3에다가 인쇄를 했습니다. 색깔도 잘 나오게 해가지고 이제 노출되는 부분과 접었을 때 노출되지 않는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종이는 그냥 일반 얇은 종이를 사용했고요. 그래서 뒷면이 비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가위로 한번 오려볼게요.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에 꽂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해주고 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는 제가 이제 보기 편하시라고 선의 굵기를 약간 두껍게 잡고 작업을 했는데, 이제 연습을 하실 때는 선을 좀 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위로 자르고 있을 때 선이 두꺼우니까 커팅선이 얇게도 잘리고 그리고 두껍게도 잘리는 부분이 있어요. 물론 칼로 자르면 더 정교하게 자를 수 있을 텐데 이제 저희는 이제 연습을 하는 거고 그냥 오려서 접어보는 거니까 저는 얇은 선을 선택하고 인쇄를 한 후에 오리는 걸 추천할게요. 저처럼 하면 이제 얇은 부분과 두꺼운 부분 이렇게 엉망으로 이제 될 수가 있으니까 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다 오렸고요. 이제 이 부분을 오려내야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칼도 없고 고무판도 없어서 그냥 가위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구멍을 다 잘라냈고요. 이제 여기에서 커팅돼야 되는 부분을 한번 잘라볼게요. 저렇게 총 4곳이 이제 커팅이 돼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종이를 접어볼게요. 모두 다 접었고요. 일체형 도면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개 부분을 접어주시고요. 저 고정되는 부분이 원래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이제 열리지 않고 잘 고정이 돼야 됩니다. 지금 이건 A4 용지라 그렇고요. 뚜껑 부분도 잘 접어주시고 이제 저 날개 부분을 안에 넣어주셔야 됩니다. 저기 구멍이 있고요. 자, 이렇게 전부 접어봤습니다. 윗면, 바닥면 이렇게 돌리면 윗면이 나오고 바닥면이 나옵니다.
자, 이렇게 A4 용지로 한번 오려서 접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윗면을 이렇게 오픈하는 디자인이죠. 자, 감사합니다.